치매란 여러 인지기능들이 병적으로 퇴화되는 질병입니다. 초반에 증상이 경미할 때에는 기억력만 떨어져서 정상적인 건망증과 구별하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겨났다 사라지곤 하는데, 그러다 보니 어떤 때에는 진짜 치매가 맞나 싶을 정도로 멀쩡하실 때도 있습니다. 환자마다 증상이 각양각색이고 심지어 같은 환자라도 시시각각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가족들은 종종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어떻게 대해드려야 하는지 혼란스럽곤 하죠. 치매의 증상이 다양한 첫 번째 이유는 그 원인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입니다. 치매의 가장 흔한 원인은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그래서 흔히 치매에 관한 얘기들은 대부분 알츠하이머 병을 기준으로 설명됩니다. 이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치매라고 말할 땐 알츠하이머 병을 말하는 것으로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흔한 것은 혈관성 치매인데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뇌졸중, 한의학 용어로 중풍 때문에 치매가 온 경우입니다. 뇌의 어느 부위에 뇌졸중이 발생하느냐에 따라 증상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가장 흔히 보는 경우는 운동 피질이 손상되어 한쪽 팔다리가 마비된 모습입니다. 만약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뇌 부위에 뇌졸중이 온다면 당연히 그쪽 기능이 떨어지겠죠. 이것이 바로 혈관성 치매입니다. 이 경우는 치료 방법과 진행 과정이 알츠하이머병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둘을 구분하기 위해서라도 치매 환자는 뇌 엠알아이를 찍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 외에도 루이체 치매, 파킨슨 치매, 그리고 전두측두 치매 같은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치매 증상이 다양한 두 번째 이유는 점점 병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시간이 갈수록 침범받는 뇌 영역이 점차 넓어져 가는데, 뇌는 각 부위마다 담당하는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손상되는 뇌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 증상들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처음엔 기억만 깜빡거리지 생활에 큰 문제는 없었는데 차츰 의심하고 화내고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더니 시간이 더 지나면 밤낮 구분이 없어지면서 대소변도 못 가리시게 되는 겁니다. 엠알아이 사진을 보시면 치매 환자의 뇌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파괴되어 쪼그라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치매, 즉 알츠하이머병의 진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나눠보면 우선 전반적인 기능 수준은 검은 그래프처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밑으로 떨어집니다. 초반의 최경도 상태에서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인지감퇴만 보이다가 경도, 그러니까 초기 치매에 이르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인지기능이 저하됩니다. 중등도의 중기 치매가 되면 감정 기복이 심해져 쉽게 화를 내고 의심을 하는 등 행동 증상이 심해지다가 고도의 말기 치매에 이르면 뇌신경의 각종 기능들이 떨어져 대소변을 조절하지 못하고 걸음걸이, 수저질조차 불편해집니다.
각 단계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초반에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물건 둔 곳을 잊어버리고 방금 한 얘기를 또 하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인은 자신이 기억 못하는 내용 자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졌다는 걸 느끼지 못하고 가족들 역시도 가끔 보이는 이런 모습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때로는 노인이 그럴싸하게 둘러대는 탓에 깜빡 속기도 합니다. 엄마, 전에 사드린 옷 왜 안 입어? 하면 다음에 입으려고 잘 넣어놨어 라고 하고, 당신 오늘 약속 있다며? 라고 물으면 오늘 비가 와서 취소됐어요 라고 이유를 댑니다. 그렇다고 거짓말을 하시는 건 아닙니다. 원래 사람의 뇌는 기억에 공백이 생기면 자신이 모르는 뭔가가 있다는 막연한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기억의 공백을 메우려 합니다. 이건 정상인에서도 흔히 관찰되는 현상인데 치매 노인들은 이런 모습이 눈에 띄게 두드러집니다. 이런 증상을 이야기를 지어낸다는 뜻으로 작화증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기억력 저하를 빨리 캐치해내기 힘든 이유 중 하나는 오래된 기억은 의외로 멀쩡하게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기억력이 전과 같지 않다는 걸 느낀 가족은 기억력이 얼마나 떨어졌나 싶어 질문을 합니다. 엄마, 작년에 우리 제주도 놀러 갔던 거 기억나? 하면 아이고, 내가 그걸 왜 기억 못할까 봐, 김서방이랑 다 같이 갔었잖아 라며 정확하게 기억해내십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도 뇌의 기능에 숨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오래된 일들을 먼저 잊어버릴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기억은 오래된 것일수록 잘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이미 머릿속에 콱 박혀 있으니까요. 오히려 최근의 일들이 더 잊혀지기 쉽습니다. 단단히 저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치매에 걸렸을 때 제일 먼저 손상되는 부위가 바로 해마인데, 해마는 기억을 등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치매가 오면 해마가 기능을 못해 새로운 정보, 그러니까 새로 알게 된 사실이나 오늘 있었던 일들을 뇌에 저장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직 단단히 저장되지 못한 최근의 일들부터 쉽게 잊혀지는 겁니다. 중등도로 진행하면 기억력은 제법 많은 문제를 일으킬 정도가 됩니다. 밥 먹은 게 기억나질 않다 보니 때가 되기도 전에 밥을 달라고 하는데 조금만 시장기가 느껴져도 좀 전에 밥을 먹었는지 지금 먹을 시간이 된 건지 판단이 서질 않기 때문이죠. 자신이 기억하지 못한다는 걸 인정하지 못하다 보니 도리어 다른 사람을 의심합니다. 밥도 안 줘놓고 나보고 기억 못한다고 뒤집어 씌운다. 날 굶겨 죽이려고 한다. 심지어 자신의 입맛이 달라진 걸 갖고 맛이 이상하다, 나 죽으라고 음식에 독을 탔다고까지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러고서는 먹을 것이나 자신이 아끼는 물건, 용돈 등을 장롱 속에 몰래 감춰두고는 나중에 자신이 잘 넣어둔 걸 또 기억하지 못하고 또다시 누가 훔쳐갔다며 집안에 도둑이 있다고 흥분하십니다. 이런 피해망상이 큰 문제가 되는 이유는 자신을 해친다고 믿는 그 사람이 대개 주로 자신을 돌봐주는 사람이곤 하다는 점입니다. 애써 밥을 차려드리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이건 종종 가족들 간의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힘들게 모시는 며느리를 의심하고선 어쩌다 한 번씩 들르는 딸한테 이릅니다. 딸은 자기 엄마가 없는 얘기를 지어내리라고는 상상도 못하고는 올케를 비난하고 장남을 나무랍니다.
새로운 기억이 저장되지 못해서 일어나는 기억력 문제뿐 아니라 이미 저장되어 있던 기억이 사라져서 일어나는 문제도 생깁니다. 해마를 통해 등록된 기억은 대뇌 피질, 즉 뇌의 겉껍질 전반에 걸쳐 분산되어 저장됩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대뇌 피질을 구성하고 있는 신경세포들이 하나 둘씩 죽어 사라지면서 피질의 양은 줄어들어 쪼글쪼글해집니다. 그러면서 오랜 세월 동안 차곡차곡 쌓여있던 수많은 기억들에 하나 둘씩 공백이 생기기 시작해 친구들 중에 미자는 기억하면서 말순이는 까먹습니다. 아들 며느리가 모시고 갔던 여행은 기억하지 못하면서 외손주 졸업식 갔던 일은 자꾸 얘기하십니다. 그러면 자식들은 엄마가 외손주만 예뻐해서 그 기억만 하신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치매 환자의 기억이나 피해 망상에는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노인의 마음을 헤아리려 해석하는 것이 사실은 의미가 없거나 종종 틀리기 일쑤이기 때문이죠. 중기가 되면 기억력뿐 아니라 언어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베르니케 영역의 신경세포가 죽어 사라지면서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해마를 포함한 측두엽 부위에서부터 시작됐던 신경세포 소실이 치매가 진행되면서 점차 전두엽 쪽으로 퍼져나가 브로카 영역까지 손상되게 되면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수가 줄고 발음이 모호해지며 물건의 이름을 대지 못해 시계 못 봤니 대신에 그거 그거 좀 이라며 대명사로 얼버무립니다. 사물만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도 깜빡하거나 혼동하거나 심지어 완전히 잊습니다. 인지기능 중에는 지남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있는 현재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죠. 치매가 발병하면 시간에 대한 지남력이 제일 먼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날짜나 요일을 혼동하다가 날씨 감각이 떨어지면서 계절을 모르게 되고 결국 밤낮도 구분하지 못하게 되기까지 이릅니다. 시간 다음으로는 장소를 판단하지 못합니다. 길 찾는 게 힘들게 느껴지기 시작하다가 잘 다니시던 곳을 갔다 오다가 길을 잃기도 합니다. 심지어 집 안에서도 방향 감각이 떨어져 화장실을 찾아 허둥대다가 그만 옷에다가 실수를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손상되는 기능은 사람에 대한 지남력인데 이것은 장기 기억과도 맞물려서 나타납니다. 매달 보던 담당 의사를 보고 사무 보는 사람이라고 답하다가 점차 친척, 가족들로 잊어버리는 범위가 넓어집니다. 처음에는 이름이 입에서 맴돌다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혼동해서 부르다가 아예 다른 사람으로 착각하고는 마지막으로는 그 사람이 누군지 전혀 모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들을 남편으로 착각하고 나는데 치매 환자의 뇌에는 최근 일, 이십 년간의 기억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십 년 전에 남편 얼굴을 닮은 아들을 보고 그러니까 오십 살의 아들을 오십 살 때의 남편으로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할머니는 지금 나이가 몇이신데요? 하고 물으면 나 이제 오십 됐지 라고 대답하시죠. 그리고 마침내 어느 날 문득 딸한테 존댓말을 하고는 눈빛은 마치 누구인지 잘 모르겠다는 듯 불안해 보입니다. 중기를 넘어 말기에 이르면 자기 이름이 뭔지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게 됩니다.
치매가 오면서 잃어버리게 되는 또 다른 인지기능은 바로 행동입니다. 지금까지 해오던 일상적인 활동들을 더 이상 못하게 되는 것이죠. 반찬을 만들었는데 간이 안 맞습니다. 세탁기 앞에서 무슨 버튼을 눌러야 할지 머뭇거립니다. 눈이 잘 안 보인다는 핑계로 티비 리모컨을 눌러달라고 하십니다. 핸드폰은 너무 어려워서 폴더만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십니다. 간단한 가전기기 조작은 물론 점점 기본적인 일상생활들도 잘 안 됩니다. 옷단추를 밀려 잠그고 소매에 팔을 넣는 걸 어려워하고 나갈 때 신발을 짝짝이로 신습니다. 세수를 하고 나왔는데 비누가 그대로 묻어있고 화장실에 가서 속옷을 내리지 못해 엉거주춤하고는 뒤처리를 잘못해 여기저기 묻히고 물을 내려야 한다는 걸 전혀 모릅니다. 젓가락질을 못해 숟가락으로만 밥을 먹으려 하게 되는데 이 정도 상태가 되면 말기의 신경증상 단계로까지 진행했다고 봐야 합니다. 치매의 말기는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 감각과 움직임 그리고 자율신경 등의 문제가 발생해 기본적인 생명기능조차 스스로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측두엽에서 시작해 전두엽을 침범한 치매의 병리는 두정엽에까지 번집니다. 두정엽은 감각피질과 운동피질이 있는 부위죠. 그러니까 감각이 떨어지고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집니다. 여기에 몸의 균형을 잡는 기능을 하는 소뇌까지 침범받게 되면 걸음걸이에 어려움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기 치매 노인의 걸음걸이는 마치 어린아이의 걸음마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다시 아기가 되는 병이라고들 합니다. 아이는 태어나서 젖을 빨다가 이유식을 먹다가 수저질을 배우고 걸음걸이를 익히고 대소변을 가리고 혼자 옷을 입게 됩니다. 치매는 이 과정을 거꾸로 되돌아가는 병입니다. 한 단계씩 익혀 배워왔던 능력들을 하나 둘씩 잃어버리는 것이죠. 혼자서는 옷을 못 입다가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게 되고 밥을 떠먹여드려야 하게 되고 마침내는 갓난아기처럼 천정만 바라보고 누운 채 입만 오물거립니다. 마치 아기가 젖을 빠는 행위처럼요. 뇌세포가 소실되는 부위가 시상과 같은 간뇌 부위로까지 퍼지면 자율신경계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 때가 되면 배가 고프고 잠이 오는 하루의 주기가 흐트러져 생활은 엉망이 됩니다. 심지어 체온 조절과 호르몬 분비 같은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기능까지 잃어버리고 거기에 더해 워낙 감각 기능도 떨어져 있어 몸이 어디가 불편한지도 잘 느끼지 못하다가 결국 폐렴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병이 와 돌아가시게 됩니다. 치매가 무서운 이유는 그 사람의 인격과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과 그의 고귀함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기 때문입니다. 어린 아기야 하나씩 배워가고 커가는 모습에 키우는 게 힘들어도 예쁘고 보람이 있지만 점점 기능을 잃어가면서 나아지기는커녕 갈수록 퇴화되는 노인을 지켜본다는 것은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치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미리 예상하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거듭 실망하면서 갈수록 지쳐가서 이제 그만 끝났으면 하는 나쁜 마음에 불필요한 죄책감을 갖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